불쌍하고 가련하다 가련하고도 불쌍하지. 우리네 인생들 태어나서
죽음. 세상에 이보다 더 큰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말이 있을까? 하지만 내 나이 칠십, 나도 죽음에 대해 고민해야 할 때가 되었다. 다른 사람들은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들어보았다.
어떻게 내가 죽어야 할, 할 것인가는 늘 생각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좀 위험 있게 죽고 싶다는 생각.
생각은 항상 하지만 아직은 제 마음에 와닿지는 별로 않습니다.
그렇게 그걸 심각하게 생각해 본다거나 뭐 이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직 내 나이가 젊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죽을 것인가. 그것은 전 지금 죽어도 별 원한은 없다고 생각해요.
죽음에 대한 생각은 사람마다 다르다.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죽음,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덜 두려운 방법은 없을까?
엄마가 돌아가시는 걸 보고 아, 나에게도 언젠가 죽음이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정말 꼭 한번 해보면서 제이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아, 너무 떨려. <laughs>
네, 이제 다 했거든. 음. 하고 난 다음에 심정이 어떠세요?
아, 아, 내가 왜 이렇게 아둥바둥 살았을까? 좀 더 잘 살 것. 그런 생각밖에 안 드네요. 이제는 아주 잘 살 것 같고 그런 마음밖에 안 들어요.
이런 체험을 한번 해보면 해서 앞으로 이 시간을 정말 허비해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들. 그래서 웰다잉이라는 것은 잘 죽는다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잘 죽는 것보다는 잘 사는 웰빙이 곧 웰다잉입니다. 남은 인생 잘 살면은 그것이 곧 웰다잉이고 고종명입니다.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죽음, 체험을 통해서 두려움을 완화할 수 있으며 남은 여생 어떻게 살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된다. 하지만 죽음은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다.
그 농담으로 좀 친하신 우리 환자분들하고 저하고 얘기를 할 때 환자분들이 본인의 죽음, 앞으로 살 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간혹가다 제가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또 해요. 어떤 얘기를 하는가 하면, 아이고야, 사람 언제 누가 더 빨리 갈지 모른다고. 뭐 막말로 제가 퇴근하는 길에 교통사고 나서 제가 더 빨리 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laughs> 물론 그것도 농담도 사람 가려가면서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얘기를 하는 할 정도로 이게 죽음이란 거는 언제 올지 모르니까요.
인생은 잠시 왔다 가는 소풍 같은 것이라 자신이 온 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죽음이라는데 다시 고향 찾아가는 길이 어찌 두렵고 슬프기만 하랴. 여기 죽음을 늘 가까이에서 보는 호스피스 활동을 하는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본다. 그는 어떻게 호스피스를 시작하게 되었을까?
저희 집사람이 이십 년에 자궁암으로 투병생활을 한 오 년 하다가 죽었습니다. 제가 호스피스 병동에서 봉사하는 지가 거의 횟수는 십이 년이 됩니다. 많은 환자들과 이렇게 서로를 나누고 위로하고 하는 가운데 제가 암이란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내의 암 투병을 지켜보면서 호스피스를 결심하게 되었다. 호스피스 활동을 하면서 그는 죽음에 대하여 의연해졌다. 항암을 받고 있는 순간에도 현실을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있었다. 자신을 돌아보는 반성의 시간을 가진 것에 감사한다고 했다. 죽음이란 이렇게 저렇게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일까? 그러면 웰다잉이란 무엇일까?
그 우리나라는 참 그 아이들한테 죽음 교육을 안 합니다. 그래서 죽음의 질이 가장 낮은 나라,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은 나라, 행복 순위가 제일 낮은 나라, 이렇게 별로 안 좋은 것에 계속 이제 하-, 상위권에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이들한테 죽음 교육을 안 시켜서 그렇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죽음을 담담하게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하다. 독일, 미국, 영국 등의 경우 중고등학교 때부터 학교에서 죽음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대학의 경우 의대는 물론 인문대학에서도 죽음 학과가 있다.
외국은 굉장히 많이 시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를 가면서 전부 다 죽음 교육을 시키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그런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제도화해야 되는 것이 시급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교육이 필요할 뿐 아니라 웰빙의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한다. 항상 마음은 넉넉하게 남을 배려하며 운동은 직업이 되어야 웰에이징 할 수 있다. 그럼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며 아름답게 늙어가는가?
즐겁게 운동을 하고 나면 소화가 잘 돼가지고 밥맛도 좋습니다. 그렇게 맛있게 밥 먹고 휴식하고 이렇게 하고 나면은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니까 이 운동 시간이 기다려지고.
몸과 마음을 단련하는데 등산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고입니다.
정신이 맑아지면 몸도 따라 맑아진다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노래는 대박입니다.
컴퓨터는 정신건강에 좋고 치매 예방에는 최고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 적극적으로 실천하며 살고 있는 사람들이다. 결국 웰다잉은 웰빙에서 비롯된다. 웰빙을 위해 버킷리스트를 작성해서 하나씩 실천하며 남은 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생각을 정리해 두어야 한다.
우리 오늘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보는 거야. 우리가 죽기 전에 하고 싶은 일들, 그 다음에 꼭 우리가 응? 평생 한 번쯤 해보고 싶고 가고 싶은 거 어때요? 좋지 않나?
평소 꼭 하고 싶었던 일과 가족이나 지인에게 꼭 하고 싶었던 말과 생각들을 잘 정리해 두고 실천하여 아쉬움이 남는 죽음을 피해야겠다.
웰다잉의 목적은 후회 없는 죽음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리고 후회 없이 죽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잘 살려고 하니까 뭘 해야 되냐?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준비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어, 마지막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게 첫째가 몸에 대한 준비고요. 두 번째가 마음에 대한 준비, 세 번째가 이제 법률적 준비까지를 다 해야 죽음 준비를 다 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
후회 없는 죽음을 맞이하기 위하여 준비를 해 두어야 한다. 첫째, 몸에 대한 준비로 건강관리를 잘 하는 것이다. 사전 의료의향서, 장기기증 등이 몸에 대한 준비에 포함된다. 둘째, 마음에 대한 준비는 살아있을 때 미움, 원망과 한 등을 모두 내려놓고 죽음을 맞이해야 한다는 것이다. 추억 만들기, 사랑해, 고마워라고 말해서 죽을 때 아쉬움이 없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법률적 준비는 상속과 유언을 죽기 전에 하는 것이다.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장례 절차에 대해서나 이런 걸 자식들한테.
아, 무슨 벌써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아유, 내 나이 팔십에.
나 아직 그런 거 생각 안 해봤는데.
그래요. 당신은 아직 청춘이네. 음, 근데 나는 이걸 지금 주변의 친구들도 자꾸 세상을 떠나고 하니까 준비를 해야 되겠어요. 예. 이걸 하면서 제일 처음 느끼는 게, 아, 얼마 안 되는 유산이지만은, 아, 유산을 자식들한테 에, 어떻게 분배를 해야 될런지 내로서는 상당히 곤욕스러워요. 예. 예. 당신은 어, 많이 바라겠지만은 조금만 하면 안 될까?
어, 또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합니까? 내가 이 집에 집안에 와가지고 오십 년을 지금 다 자식 잘 나름대로 키웠고 당신 뒷바라지 하느라고 했고 그런데 뭐 자식보다 내가 뭐 후순위라 이겁니까? 나, 나는 이런 거 하기 싫다.
<laughs> 참나.
언제 죽을 줄 모르기 때문에 법률적 준비를 해두어야 하며 그래야만 나 자신의 정리는 물론 남은 자들에게도 베품이 된다. 아, 그 뭐 특별히 유언장이라기보다는 뭐 그 사실 그 뭐 내가 큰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는데 그 내가 쓰기는 뭐 우리 애들한테 앞으로 하나 쓰긴 썼습니다. 특히 나는 아들이 없고 딸만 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죽으면 더욱더 우왕좌왕할 거 아닙니까? 애들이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제사 관계라든지 이런 거. 그래서 내가 그냥 몇 자 그냥 글을 썼어요.
예.
첫째, 너희 아버지 죽고 나면 슬퍼하지 마라.
예.
너희 아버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인생을 살고 갔다.
예.
그러니까 슬퍼하지 마. 절대 울지 마라.
음.
비록 너희들 눈에는 눈을 뜨면은 아버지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눈을 감으면 문득 아버지가 보이면은 아버지는 죽은 게 아니라 너희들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있는 거다. 마라톤 선수가 결승점에 가까워질수록 더욱 최선을 다하듯 끝까지 의욕과 열정을 가지며 우리 스스로 각자의 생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야겠다. 낮에 열심히 일한 자가 밤에 숙면을 취하듯 우리의 생도 그리하리라. 후반전의 인생은 여생이 아니라 후반생이다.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